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시작합니다. 일상에서 우리는 자숙이라는 말을 꽤 자주 사용합니다. 특히 유명인이 물의를 일으킨 경우에 자숙기간을 갖는다고 하지요. 여기에서 자숙의 의미는 자신의 행동을 스스로 조심하는 시간이라는 의미인데 이 말 속엔 반성이라는 뜻 또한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숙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자숙의 반대말을 뭐 딱 뭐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자숙하지 않는 사람의 행동을 가리켜 모렴치하다 이런 말을 쓰곤 하는데요. 말 그대로 염치가 없다는 뜻을 지닙니다. 자, 오늘 딱 모렴치함의 전형을 보여주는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게 누구냐? 바로 문재인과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 핵심 피의자인 이성만 의원이었는데요. 이들이 얼마나 모렴치한 짓을 하고 있는지 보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성만 민주당 의원 소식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살포 의혹 사건에 연루됐다는 의혹으로 탈당한 이성만 의원이 최근 민주당 여성당원 행사 뒤풀이 자리에 참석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행사는 리조트에서 열렸고 이 의원은 참석자들과 술을 마시고 무대에서 노래도 불렀다고 하는데요. 아시다시피 현재 이 의원에게는 구속영장이 청구된 상태입니다. 자숙이라는 말이 무색한 모렴치한 짓의 전형을 보여준 것인데 조금 더, 조금 더 당시 상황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 인천시당과 이성만 의원실에 따르면 민주당 인천시당은 지난 이천이십육 일부터 이십칠 일 양일간 인천 강화 엘리아 리조트에서 여성위원회 소속 당원 칠십여 명이 참석하는 워크숍을 열었다고 합니다. 해당 행사에는 민주당 당직자와 현역 의원 다수가 참석했는데 유경희 시당 여성위원장과 김교흥 시당위원장, 박찬대, 맹성규 의원, 조택상 남영희 지역위원장도 행사에 참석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날 공식 행사는 오후 여섯 시까지였고 이후 비공식 뒤풀이가 진행이 됐다고 합니다. 이성만 의원은 행사에 참석했던 지인에게서 연락을 받고 오후 여덟 시쯤 이곳에 들러 민주당원들과 술 마시고 노래를 불렀다고 하는데요. 제게 불미스러운 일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국회의원의 어떤 정상적 행동이라고 보시는지요. 그런데 더 논란이 되고 있는 게 이성만 의원 측의 해명입니다. 뭐가 문제냐라는 식의 해명을 한 것인데 이 의원 측은 당이 공식적으로 초청한 행사 자리가 아니었고 지인이 불러서 간 뒤풀이 자리였다며 술을 마시고 노래를 부른 것은 무엇이 문제가 되느냐라고 했습니다. 또한 이성만 의원실 관계자는 이 의원이 무소속이 되고 고립되면서 약간 기운도 빠져있는 상태라서 초대한 것 같다며 부르지도 않아도 가고 불러서도 가는 게 정치인 아닌가라고 말했습니다.
부르지 않아도 가고 불러도 가는 게 정치인 아닌가, 이런 한가한 소리나 하고 자빠져 있을 처지가 아니죠. 부르지 않아도 가고 불러도 가는 게 정치인이라고는 하지만 때와 장소를 가려야 하는 것 또한 정치인입니다. 아시다시피 이성만 의원은 돈봉투 사건으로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한 무소속 신분입니다. 선당 후사하겠다며 탈당한 민주당 행사에서 음주 가무를 즐긴 것인데요. 모렴치함을 넘어 이성만과 민주당 스스로 위장 탈당을 인정한 셈입니다. 국민의힘도 바로 이 점을 비판했는데 이민찬 국민의힘 부대변인은 이성만 의원의 반복적인 무책임한 행태는 민주당 지도부의 책임이 크다며 국민적 의혹이 불거질 때마다 진상규명보다 꼬리 자르기에 급급하니 민주당의 특권과 반칙이 만연한 것 아니겠나라고 꼬집었습니다. 이성만 의원의 외부 활동이 알려진 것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었죠. 이 의원은 지난 이십칠일에도 서울 세종대로 일대에서 진행된 윤석열 퇴진 김건희 특검 사십일 차 촛불 대행진에 참석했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성만 의원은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면서 목숨 걸고 싸우겠다며 검찰 개혁을 외쳤는데 모렴치의 끝판왕이라는 말밖에 달리 표현할 방법이 없을 듯합니다. 자, 다음은 또 다른 모렴치의 끝판왕 문재인과 관련한 소식입니다. 퇴임 후 잊혀진 삶을 살고 싶다고 말해놓고 그와 정반대의 길을 걷고 있죠. 오늘 문재인과 그 부인 김정숙 씨의 사진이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해당 사진을 보도하면서 문재인 내외의 꿀 떨어지는 사진이다 라는 표현을 쓰던데 이게 정말 꿀 떨어지는 사진이라고 할 수 있는지 직접 보시죠. 보시다시피 문재인은 최근 공식 페이스북을 통해 어느 남쪽의 노을을 닮은 부부라는 짤막한 글귀와 함께 두 장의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 문재인, 김정숙 이 두 사람은 다정한 모습을 선보였는데요. 그런가 하면 문재인은 왼쪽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사저가 있는 평산마을에 만든 평산책방에서도 김정숙 씨와 함께 다정한 한 컷을 찍었습니다. 해당 게시물은 사 일 만에 만 오천 명이 넘는 좋아요를 얻었고 댓글은 구백십이 개, 공유는 이백육십사 회가 이루어졌다고 하는데요. 이 사진을 놓고 긍정과 부정이 명확히 엇갈렸습니다. 지지자들로 추정되는 네티즌들은 항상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이 시대의 큰 어른이 돼 주시길 바랍니다. 대통령님 항상 건강하세요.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미소가 아름다운 두 분 늘 행복하십시오. 등의 응원 메시지를 남긴 반면 다른 네티즌들은 참 한심하다. 대통령식이 나오고 국민들은 죽어가고 국가는 멸망의 늪으로 들어가고 있는 판에 웬 지랄이냐. 대통령 뭐하려고 했냐. 정말 꼴보기 싫다. 화가 엄청나서 조금 순화합니다. 라는 비판 댓글을 달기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민주당 지지층, 즉 이재명의 지지자로 보이는 다른 네티즌은 풍전등화 같은 한국 현실이 아무렇지도 않으신가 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된 데 대한 일종의 책임감도 느껴질 만한데 유유자적, 남쪽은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도, 서민들의 고통도, 야당에 대한 탄압도 그 무엇도 닿지 않는 곳인가요? 다른 민주당의 원로들처럼 민주당의 힘을 보태지시도 그렇다고 조용히 살겠다던 분이 잊을만 하면 불쑥불쑥 소식을 전하시는 모습이 마치 잊혀지기 싫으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다시 정치하실 분처럼요. 라는 뼈 있는 댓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최근 저희도 전해드린 바 있지만 퇴임 후 잊혀진 삶을 살고 싶다던 문재인은 여러 가지 논란을 스스로 만들었습니다. 풍산개 파양 논란이 그랬고, 최근 오픈한 책방과 관련한 여러 가지 논란들, 그리고 가장 최근에 벌어진 문재인 다큐, 다큐 영화와 관련된 논란들까지 잊혀진 삶을 살긴커녕 퇴임해서까지 여러 가지로 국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는데요. 이런 게 바로 모렴치의 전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국민들께 머리를 숙여 조아려도 모자랄 판국에 저런 사진이나 올리고 있으니 욕을 먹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이겠지요. 자신의 무지와 무능을 인정하지 않고 오로지 이념만으로 국정을 운영해 나라를 위기에 빠뜨린 자신의 과오를 인정하지 않고 사죄하지 않고 퇴임 후 저런 모습을 보이는 문재인의 모습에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분노를 느끼고 있는지 문재인 자신만 모르는 듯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